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먼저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혹시 여러분은 요즘 정말 운이 나에게 와주었으면 좋겠다라고 바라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이 꼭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이 속한 띠가 과연 오늘의 행운을 잡을 수 있는 주인공일지 끝까지 확인해 보시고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기운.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 자, 그럼 2025년 을사년 10월 을유월 3일 을해일 오늘 가장 운이 좋은 세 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띠입니다. 오늘 소띠분들은 그동안 막혀있던 일이 자연스럽게 풀리면서 기분 좋은 흐름을 맞이합니다. 특히 직장이나 사업에서 오랫동안 지연되었던 일이 해결되거나 뜻밖의 제안을 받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재물운 또한 강하게 들어와 평소보다 작은 지출에도 큰 만족을 느끼고 예상치 못한 금전적 이득이 들어올 수 있는 날입니다. 사람과의 만남 속에서도 좋은 기운이 따르니 누군가의 말 한마디가 소띠분들의 미래에 귀한 힌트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자신감 있게 움직이시면 분명 좋은 결과가 따를 것입니다. 두 번째로 돼지띠입니다. 오늘은 돼지띠분들에게 뜻밖의 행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날입니다. 작은 선택이 큰 결과를 만들어내며 평소 기대하지 않았던 부분에서 기회가 생깁니다. 특히 인간관계에서 누군가의 도움이나 귀인의 조언이 길을 열어줄 수 있으니 대화를 소홀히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적인 부분에서도 보너스 같은 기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주 큰 돈이 아니더라도 마음을 풍족하게 해줄 작은 행운이 찾아오니 그 기운을 잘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또한 오늘은 감정적으로도 안정되고 여유가 있어 사람들에게 호감을 주는 날이기도 합니다. 돼지띠 분들은 자신도 모르게 주변에 긍정적인 기운을 퍼뜨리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양띠입니다. 오늘 양띠분들은 그동안의 노력이 드디어 빛을 발하는 흐름을 맞습니다. 준비했던 일이 결실을 맺거나 원하는 방향으로 일이 풀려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금전운과 관련해서는 새로운 기회가 보이거나 그동안 기다려왔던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오늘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신뢰를 얻기 쉬운 날이니 직장이나 모임에서 적극적으로 의견을 내는 것이 좋습니다. 양띠분들에게는 오늘이 마치 운명의 날처럼 중요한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머뭇거리지 말고 자신이 가진 능력을 충분히 보여주신다면 주변의 인정을 받는 동시에 더 큰 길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2025년 10월 3일, 을유월 을해일. 오늘 가장 운이 좋은 띠는 바로 소띠, 돼지띠, 그리고 양띠입니다.